오늘의 주제는 자퇴와 관련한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가 자퇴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문의를 주세요. 자퇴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여기에 정답이 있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기에 정답은 없습니다. 아이가 자퇴를 하려고 하는 이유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근데 많은 아이들이 자퇴를 원하고 자퇴를 원하는 아이들을 인터뷰해보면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학교를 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학교에 가면 아이들이 잠만 자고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도 선생님들은 아무런 간섭을 하시지 않고 학교에 가도 뭘 배우고 있는지 잘 모르겠고 아이들은 극심한 무기력에 빠져 있고 학교에 가야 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교우관계가 좋은 아이들은 그냥 갑니다. 왜냐하면 친구들 만나서 노는 게 재밌으니까요. 친구들 만나서 게임 얘기도 하고 친구들 만나서 인스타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 아이들, 의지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고 친구들 그룹이 있는 아이들은 학교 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학교는 꼭 학습을 위해서만 가는 곳은 아니니까요. 학교에서 친구들과 재밌게 지낼 수 있고 공부는 학원에 와서 하고 과외쌤의 도움을 받아서 공부를 할 수 있다라고 그러면 이런 아이들은 학교를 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학교에 갔는데 친한 친구도 없고 어, 어떤 친구들의 그룹도 형성되어 있지 않고 좀 내성적인 아이들, 그래서 학교에서 반에 앉아 있는데 존재감도 별로 없고 선생님이 일주일 동안 이름 한 번을 불러주기가 어려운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학교 생활을 한다는 건 참 많이 어렵겠죠. 그런데 내적인 고민이 또 아주 많은 아이들이요. 꼭 굳이 학습만이 문제가 아니라 심지어는 삶과 죽음이 뭔가요? 이렇게 물었던 중학교 일 학년 남자아이가 있었어요. 박사님, 사는 건 뭐고 죽는 건 뭐죠? 죽고 나면 우리는 어떻게 되죠? 그런데 결국 죽을 건데 우리가 왜 열심히 일해야 되죠? 왜 열심히 공부해야 되죠? 이런 질문을 한 중학교 일 학년 남자아이도 있었어요. 물론 이 아이는 삼 개월 코칭 끝나고 나서 학교에 잘 복귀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학교가 지금 제 기능을 회복하고 정상적으로 코로나 이전처럼 아이들을 잘 품어 안을 수 있고 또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의 문제가 없다면 또 선생님들도 굉장히 의욕적으로 뭔가 일할 수 있는 환경이라면 물론 자퇴는 맞지 않습니다. 옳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감정으로 학교를 그만둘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일시적인 게 아니라면 아이들은 이미 중증 우울에 빠져 있고 극심한 무기력에 시달리고 있고 그리고 이게 신체적인 증상으로 드러나서 지금 그런 아이가 한 명 있어요. 아주 심각한 두통을 호소하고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이 두통이 한번 오면 그 섬망까지 경험하고 막 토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학교를 못 가는 아이들도 있죠. 이렇게까지 왔다라고 그러면 이제 자퇴를 좀 고려해 봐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러나 그렇다고 여러 가지 상황을 다 고려하고 나서 한 삼 개월 정도 심리적인 상담과 코칭을 병행했는데도 어떤 결론을 내야 될 때가 있어요. 지난주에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담임선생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 여학생에게 학교를 이제 돌아와야 된다. 근데 지금 돌아오지 않으면 이제 더 이상은 학교에 나올 수가 없다. 아니면 전학을 가서 다른 학교에 복귀하는 방법도 있다. 기한은 십이월 며칠까지이다. 이렇다고 이제 어머님이 전화를 하셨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저희 세 명이 이제 회의를 했죠. 이 케이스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저희들 세 명의 생각은 학교에 복귀해서는 안 된다입니다. 이미 신체적으로 너무 극심한 두통을 호소하고 있고, 아이는 무언가 좀 어려운 상황을 겪으려고 하면 집 밖을 나가지 못하는 상황이고, 집 밖에 나가려고 마음을 먹으면 그때부터 막 이 두통이 오기 시작하면 뭐 거의 한 시간가량을 막 오열하면서 울어야 되는 상황에서 이 아이에게 또 다른 스트레스 상황에 직면해서 네가 이걸 무조건 이겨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저희 세 명의 그 코치들의 생각은 학교에 복귀시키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였고요. 어머님과 지난주 토요일 날 상담을 했을 때, 여기 이제 온 가족 상담을 했을 때, 네, 학교에 복귀시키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결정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케이스들이 이렇게 학교를 그만두는 쪽으로 결론이 나지는 않아요. 음, 어떤 경우에는 아이가 학교에 안 가는 게 단순한 회피적인 문제일 때, 어려운 문제가 닥치기만 하면 안 가는 쪽으로 결정을 하는 회피 반응일 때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꾸역꾸역 학교를 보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꾸역꾸역 학교를 졸업해야 됩니다. 물론 이 꾸역꾸역 학교를 간다라는 의미는 좋은 대학을 못 갈 수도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꾸역꾸역 학교를 간다는 건 학습적인 면에 있어서 어느 정도는 포기한다는 것이고, 또 이 꾸역꾸역 가기 위해서 아이는 우울증 약을 먹어야 될 수도 있고, 정말 학교를 간신히 간신히 가려면 학습적인 부분에 많은 부분들을 좀 덜어놓고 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감안하시고 감수하시겠다면 이 아이는 꾸역꾸역 가는 게 맞습니다. 더 이상 회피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경우도 자퇴가 맞다, 자퇴가 틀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것도 역시 어떤 케이스에 대한 주도 면밀한 관찰과 인터뷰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아이가 자퇴하고 싶다면 무조건적인 반대는 하지 마십시오. 무조건적인 반대를 했을 때 아이가 나중에 엄마 때문에 자퇴 못했어, 엄마 때문에 자퇴 못해서 내가 원하는 대학을 못 갔어, 이러한 원망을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무조건적으로 반대하시지 마시고 이 아이가 왜 자퇴하려고 하는지, 심리적인 후퇴인지 아니면 정말 자퇴를 하고 다른 대안을 찾아야 되는 건지에 대한 객관적인 어떤 스캔이 좀 필요하고요. 또 전문가의 인터뷰 이걸 통해서 아, 학교를 그만두는 게 맞다 라는 결론이 난다라고 그러면 자퇴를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반대하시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그게 정신과 전문의의 도움이어도 좋고, 심리 상담하는 사람의 도움이어도 좋고, 아니면 아이가 의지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의 도움, 그러니까 아이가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아이의 생각을 좀 들어보시고 아이와 이야기해 보시고 그리고 결정을 내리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보통 아이가 자퇴하려고 할 때 감정적으로 휩싸이셔서 부모님들이 더 당황하시고 이 문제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면서 이 문제의 해답을 찾지 못하고 더 나빠질 수도 없을 만큼 나빠진 상태에서 오시는 분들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기 전에 아이 입에서 자퇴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할 때 그때 적극적으로 어떤 방법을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요즘 부쩍 자퇴에 관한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전화로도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실제로 상담신문을 열고도 들어오십니다. 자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자퇴에 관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전화를 하시고 또 전화하시면서 상담 꼭 오고 싶은데 아이가 거부하네요. 이런 분들도 있어서 오늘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퇴를 해야 되는 경우와 안 해야 되는 경우를 분명하게 구분지어서 말씀드릴게요. 내 아이가 이 케이스에 들어간다 그러면 그 케이스를 참조하셔서 결정 내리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퇴해야 되는 경우 신체화 증상이 드러날 때가 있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두통이 심각하다거나 망상을 겪는다거나 아이가 환청을 겪는다거나 자해를 한다거나 아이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울고불고 또 발작을 일으킨다거나 여기까지 갔다 그러면 더 이상 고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그저 자퇴해야 됩니다. 아이들의 정신건강보다 학교가 더 우선하지 않습니다. 이건 자퇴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명확한 목표가 있어서 자퇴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저에게 오는 케이스 중에 서울대 미대 가고 싶어요. 그런데 미술학원 다니면서 학교 공부하면서 도저히 일 등급 끊을 수가 없어서 박사님 공부할 시간을 좀 확보하고 싶은데 저는 이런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고 하루 이십사 시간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 자퇴하고 싶습니다. 이럴 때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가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생활계획표를 다 짜놓고 이대로 가겠습니다. 이럴 때 부모님이 그 길을 막아서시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죠. 생활관리가 되는 아이들은 자퇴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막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어떤 경우에 자퇴해야 되냐? 심각하게 학교폭력에 노출이 됐다거나 심각하게 친구관계에 문제가 생겨서 학교 생활 자체가 문제가 생겨서 학교를 갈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점심도 먹을 수가 없고 화장실 안에서 점심을 먹어야 되거나 화장실 안에서 빵이나 우유로 점심을 끼니를 때워야 되거나 이럴 정도로 학교 안에 교우관계가 심각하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실 때 굳이 그 지옥 같은 학교 생활로 아이를 밀어 넣을 수 없다라는 거죠. 사실 이 정도가 되면 심리상담하면서 학교를 계속 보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 자퇴하는 게 맞습니다. 자, 자퇴하지 않아야 되는 경우, 자퇴를 하려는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학업적인 스트레스가 주로 많이 있죠. 잘할 수 없으니까입니다. 그리고 자퇴를 하려는 아이들은 분명히 우울하죠. 자퇴를 하려는 아이들은 불안 겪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모든 감정들의 밑에는 어떤 두려움이 좀 깔려 있죠. 그럼 이 두려움이 뭔지를 좀 보고 직면하고 직시하고 심리상담센터의 도움을 받고 그래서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한번 고려해 보셔야죠. 자, 두 번째, 자퇴하면 안 되는 경우, 생활적으로 다 무너져서 밤이면 핸드폰 늦게까지 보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그래서 학교를 등교할 수 없고 등교 거부가 자퇴로 이어지고 자퇴를 한다 한들 아이가 밤에 일찍 잘 거 아니고 아침에 일찍 일어날 거 아니고 생활 루틴이 완전히 무너져 있는데 엄마 나 자퇴할래요. 이건 절대로 자퇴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자퇴하는 경우는 이렇게 일 년을 그냥 밤 늦게 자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무기력에 빠져서 중증 우울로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런 경우는 자퇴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기준선을 그어드린다면 이렇게 그어드릴 수가 있고요. 이 기준에 맞춰봤을 때 내 아이 자퇴가 안 된다 했을 땐 길고 오랫동안 이야기하시면서 설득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안 될 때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누군가 중재해서 이 아이의 의견을 들어보고 설득하고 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월 사전 상담한 케이스 중에 좀 인상 깊은 케이스가 있었어요. 아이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자퇴했습니다. 그리고 검정고시도 봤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부하지 않습니다. 무기력하게 늘 침대에서 스마트폰만 보고 있습니다. 어머님 너무 답답하시죠? 그러니까 어머님이 거의 울면서 사전상담 들어오셨습니다. 큰 문제는 음, 아이가 분명히 본인이 원해서 했던 자퇴였는데 지금 막상 자퇴하고 상황이 이렇게 와 있는 지금 엄마에게 하는 말은 엄마 나도 이걸 원했던 건 아니야. 엄마 나도 이 상황을 원했던 건 아니야. 이 말에 어머님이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으셨어요. 이걸 네가 원했던 게 아니면 그럼 내가 원했던 거니? 그럼 엄마가 이걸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니? 이런 생각이 드시는 거죠. 아이의 말이 엄마한테는 원망으로 들리는 거죠. 마치 어떻게 들리냐면 날 좀 막지 그랬어. 엄마 날 좀 막지 그랬어. 왜 내가 자퇴한다 그럴 때 이걸 말리지 않았어? 이렇게 들리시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일이 왜 일어날까요? 지금 자퇴를 고려하시는 많은 분들도 이런 상황을 걱정하실 것 같아요. 이런 일이 왜 일어나냐 하면, 아이가 자퇴하고 싶을 땐 분명히 자퇴하고 싶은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자퇴하고 싶어 하는 감정도 있었을 겁니다. 굉장히 절실했었던, 학교를 다니기 싫었던 감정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감정은 올라오면 이 감정은 지나갑니다. 단적으로, 자, 오늘 밤에 어느 부부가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죽이고 싶고 남편도 저 여자랑 죽어도 못 살 것 같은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이 부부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일상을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대한민국 부부들이 이 감정이 전부라고 그러면 아마 전부 이혼하고 살아야 되겠죠. 근데 이 감정이 올라왔던 감정은 지나갑니다. 물론 마음 안에 상처는 남기지만 지나가는데, 아이가 자퇴하고 싶어 라는 감정이 올라왔을 때 이 감정이 어떤 감정일지 정확하게 이 감정 밑에 네가 자퇴하고 싶은 건 잘할 수 없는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야. 이 밑에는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있고 그 두려움이라는 밑에는 네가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이야 라고 이성적으로 하나씩 원인들을 좀 제거해 나가면서 이성적으로 얘기했어야 되는데, 그때의 감정은 너무 절실했거든요. 학교 다니기 싫은 게. 그 절실한 감정 하나를 믿고 자퇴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감정은 지나가거든요. 그 자퇴하고 싶었던 감정은 지나가고 자퇴하고 싶었던 두려움도 지나갑니다. 그리고 학교라는 상황에서 인정받고 칭찬받, 칭찬받고 싶었던 욕구도 학교를 벗어나면서 없어지게 되죠. 이 상황이 모두 없어지고 나면 남은 건 뭐냐면 학교 밖으로 나왔다는 거하고 남은 건 자퇴생이라는 거죠. 이제 검정고시를 봐야 된다라는 거죠. 준비되지 않은 감정 하나만을 믿고 하는 자퇴가 갖는 가장 최악의 상황이 바로 이거입니다. 그래서 자퇴를 결정을 하려면 감정의 문제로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자퇴는 어떤 경우에도 전략적 사고를 통해서 결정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전략적인 사고. 과연 이것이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때 나에게 유리한 게 무엇이며 나에게 불리한 게 있다면 어떤 게 불리한 것인가. 전략적인 사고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분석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자퇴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저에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물으세요. 박사님 개인의 의견을 듣고 싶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제 아이도 중학교, 고등학교를 진학하지 않았고 자퇴생이 아니라 아예 진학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탈학교가 그렇게 겁났던 엄마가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학교 바깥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찬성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건 제 개인의 생각이고 저는 충분히 아이가 자퇴한다 그래도 아이를 핸들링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어 아들 넌 중고등학교 안 가도 되겠다 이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럴 수 있는 부모가 아니라고 그러면 아이의 자퇴 앞에서 그렇게 의연하고 담대할 수 있는 부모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자퇴를 결정하실 때 무조건 이거를 말려야 되겠다, 이건 해서는 안 된다, 해도 되겠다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도 감정에 따른 결정인데 부모도 감정으로 대응하신다 그러면 이 문제는 답이 없습니다. 심호흡하시고 이성적으로 분석적으로 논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그런 사고가 가능할 때 아이랑 대화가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뭔가 이렇게 확 파도처럼 밀려오는 감정을 잘 다스리시기를 당부드립니다.